백두대간 왔습니다. 백두대간 삼십사 구간 고항지에서 출발해서 묘적령까지 쫙 올라가서 묘적령에서 묘적봉, 도솔봉, 삼형제봉 거쳐서 죽령으로 하산하는데 어, 오늘 제가 무릎이 오늘 좀 안 좋아서 물이 차가지고 어, 다음 산행을 위해서 오늘은 거꾸로 죽령에서 조금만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회원들은 전부 다 여기서 출발합니다. 요 옥녀봉 동물 이동 통로 지나서 묘적령으로 가게 됩니다. 죽령 휴게소가 생겨서 이 죽령 주막이 없어진 줄 알았거든요. 아유, 그냥 있네요. 여기가 맛집입니다. 백두대간 고항치에서 묘적령 올라가서 묘적봉 거쳐서 도솔봉에서 여기 죽령으로 하산하게 됩니다. 여기 죽령은 죽령 옛길이 또 있네요. 눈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은근히 많아요. 죽령 옛길이 있고요. 백두대간 길은 도솔봉 방향입니다. 도솔봉 방향 육 킬로미터. 여기서 도솔봉까지는 제가 안 갈 거고 오늘 저희 팀 만나면 바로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. 은근 오르막이 이어집니다. 아, 햇살이 싹 비치는 게 이쁘다. 맞은편에 우리가 지난번에 대관했던 천문대 연화봉 쪽이 보입니다. 소백산 능선이 쫙 보이는데 나무 가지 가위 사이로 보여서 하늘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네요. 죽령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. 도솔봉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. 와, 엄청 많이 온 것 같은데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. 눈이 지금 은근히 많이 쌓여가지고 산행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암릉 코스도 간간히 있습니다. 심한 암릉은 아니지만 눈이 있어서 안전산행을 천천히 조심조심 올라가야겠어요. 아, 오, 저 올라가면 구름 멋있는데. 죽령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 통과합니다.
아유, 그래도 눈꽃도 좀 있네요. 하늘이 예쁜데 나뭇가지에 다 가려져서 하늘이, 하늘만 쫙 찍고 싶은데 아쉽다. 아, 백두대간 죽령에서 도솔봉 방향으로 가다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가고 다시 여기 죽령으로 돌아왔습니다. 무릎에 무리가 갈까봐 되돌아왔습니다. 백두대간 죽령 크게 보이네. 이제.